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몬의 정복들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강화하려 이 사원을 훼손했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놈들의 계획이 성공하면 우리 모두 파멸할 걸세.
옳든 그르든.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제거해야 하네.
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상태 좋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분부대로. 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오늘 상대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명령 대기 중. 나의 자치령이다.
저그 추악한 괴수들 같이
옳든 그르든. 황제님이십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황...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주의사. 네, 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명령대로, 분부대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진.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나? 나한테 나의 자치령이다.
이 총 바라버릴.
옳든 그르든.
우리 병력이 교전.
공허 파편 하나를 제거했네. 그대는 역시 믿음직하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확실해?
훈련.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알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확실해? 이 총.
나? 나한테 불만.
저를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
하늘은 현명하고 다채로운 창조주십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느낌이 안 좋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옳든 그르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누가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누가 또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느낌이 안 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어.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이제 오염된 강타를 사용할 수 있다.
오늘
적의 병사가 우리 기지로 영입을 기다리고 있다.
지금 있는 동맹이
강건하게 대비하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것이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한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놈들을 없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파편을 절반 이상 처리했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알아서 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훈련은 됐다고.
광물이 충분치 않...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황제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거기엔 광물이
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거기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에너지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합 피할 수 없다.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분부대로.
기쁨을 만끽해.